확인왔습니다.
아, 저, 저 공사 잘 돌아가나 지금 보러 왔어요. 잘하고 계시네요. 어! 아, 씨.
<laughs> 애가 쓰러졌어요. <laughs>
어, 나 들어왔는데 잠깐만.
근데?
잠 뭐야? <laughs>
틈을 주질 않네.
<laughs> 일하세요. <laughs>
아, 사장님!
얄짤없어. 틈이 안 줘.
돈 쓸 시간이 어딨어. 가야지.
안전모만 쓰- 쓰면 되는 거야?
안전모 쓰면 그때부터 안 들켜요. 근데 그 앞에서 너무 알짱거리거나 아저씨 건드리면 이제 들킬 거야 아마.
확인왔습니다.
아, 저, 저 공사 잘 돌아가나 지금 보러 왔어요. 잘하고 계시네요. 어! 아, 씨.
<laughs> 애가 쓰러졌어요. <laughs>
그리고 저 카메라 부시면서 하나씩 이제 조준해 가면서 들어갔잖아.
왜 안 떨어져?
이 앞에 건가 보네.
걔도 안 돼.
놈들이 쫓아온다는데?
왜?
걸렸어.
걸렸나 봐.
이게 안 떨어진 거야.
비작이 공전이 돼 버렸네?
나가, 나가.
떨어져?
안 떨어져.
벽에 바짝 붙어서 갈까 혹시 모르니까?
없어지긴 했어. 저 앞에 것도 까봐.
어? 또 걸렸어.
드론 쇼크로 스턴 gun이나
아 스턴 건.
아. 그러네. 그래, 그래. 스턴 건 그래.
스턴 gun으로 하는 건데 멍청하게.
쏘고 가야지. 사람이 있잖아 저기.
지금, 지금, 지금 쏴.
뭐 스턴 건으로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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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총으로.
아니지, 아니지. 총으로 쏴야지. 하나, 둘, 셋.
쏘고.
아, 카메라부터 쏘면 쟤가 보지 않을까? 경보가 울린대.
저거 봐.
오케이, 오케이.
무서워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 둘
하나, 둘, 셋. 지금 막 쫓아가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씨 돌기 전 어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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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씨씨티비.
안 걸렸다.
씨씨티비 씨씨티비.
씨씨티비 저쪽에 있어서 나를 못 봐.
시야가 걸렸어 언니.
아이씨.
걸렸어.
여기 씨씨티비가 언니 시야각에 잡혀.
그래? 다시 해 아니면 그냥 해?
다시, 다시 해.
다시 해야지.
카메라, 카메라.
아, 카메라 때문에.
아 저 시야각에 걸렸다고. 나도 지금 보니까 보이네.
지금! 지금, 지금!
올 거야 이제.
누가?
아저씨.
아저씨 걸려? 들어와.
어, 살아났어.
아,
카메라 살아났어.
아, 저 카메라 너무 빨리 살았는데 이거 어떻게.
카메라 지금 저거 우리 떨궜잖아. 총으로 쐈잖아.
총 아니야, 스턴건이야.
아니 그러니까 총으로 쐈었다고 옛날에.
보셨다고 하나 정도는?
부셨다고. 한두 개 정도 그 저거는 부셨었지. 걸렸다
걸렸다.
걸렸다.
씨.
왜 걸렸어?
너.
앞에 서 있어서.
어. 앞에 서 있지 말라고 했잖아, 너.
로시가 걸렸다는데?
나? 나 뒤에 있었는데?
아 맙소사.
여기, 여기 있던 사람 누구야, 여기?
나 여기 있었는데?
그러니까 여기서, 여기 있던 사람이 걸렸어.
왜? 어디서?
여기, 언니 여기 있었을 때 제가 봤어, 얘가.
여기 숨어 있었는데 어떻게 본 거야?
그러니까, 봤어, 아무튼. 이유는 모르겠지만 봄.
음.
<laughs>
비밀 작전 글렀는데요. 아야, 아야, 아야. 됐다. 카메라 돌아갔다.
뭐, 뭘로, R인가?
어 알. 카메라 걸린다.
아, 씨.
됐어?
안 걸렸다.
카메라 부셔? 안 부셔도 돼?
카메라 부셔. 금고, 금고. 가서 털어. 어.
계단에 한 명 올라오지 않았어?
계단에 두 명인가 내려와.
그래서 R로 조졌던 것 같아.
올라온다.
아, R 했는데 왜 안 됐지?
걸렸다.
아씨.
<laughs>
진짜 아직도 안 죽었어, 이 새끼. <laughs> 진짜 돌겠네. 날 죽이시오.
아씨.
너 나 못 죽이면 알로 죽는다, 너.
<laughs> 아! 이렇게 어려웠었나?
<laughs>
음.
<laughs>
그렇지.
됐다.
잘하네. 한 번 더 내려가면 카메라 있을 거야 아마.
<gasps>
제발. 제발.
안 꺼졌어.
갔는데?
어딜 쏴야 되는 거야?
꺼졌어.
안 꺼졌어.
꺼졌어, 언니.
안 꺼졌어.
안 꺼졌다니까?
나 내려왔잖아.
됐다.
됐다, 됐다. 아 여기 사실 안 꺼도 된다고 하긴 했었어.
아니야, 너 켜져 있는데 그냥 갔어. 하나, 둘, 셋. <gasps> 쟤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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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저씨 아저씨 나왔
뒤에서 와, 뒤에서 와.
기다려봐. 다시 돌아가지.
쟤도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온다, 온다. 온다.
아이씨. 아. 아유 씨.
아, 죽었다.
하나, 둘, 셋.
그치.
일단 무서우니까 여기서
어어 대기하고
응, 여기 대기 타고 있다가.
생각을 해보자.
있다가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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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그래서 이게?
<gasps> 으이씨.
카메라, 카메라.
R로 조져야 돼?
어우, 샷.
Good.
아 저 아저씨 그 카메라에서 싹 빠지는데 지금? 저 앞에 있는 사람? 죽여봐 그냥.
죽여봐?
어 죽여봐 그냥. 여기서 이제 뛰어서
벽에 붙어?
어.
어 벽에 붙어. 고!
지금.
지금.
지금이야.
아, 빨리 가.
어, 빨리.
와장창창창창창창.
그 시야가 쟤는?
See that? That's your man trap, so pay attention. You'll have to swipe both vault key cards simultaneously at separate control panels.
저 사람 상관없는 거야?
몰라?
That unlocks the system, but we need one person with a vault key card at each terminal.
일단 눌러 그냥. 하나, 둘, 셋.
이게 뭐하는 새끼야?
Let's go.
몰라.
쟤 컴퓨터 뭐 야동 보나 봐.
Get everyone inside the man trap now.
<laughs> 근데 굳이 야동을 봐야 되는 거야?
I can. Good, that's the left side taken care of, but only for a while. If the system goes quiet for too long, thirty seconds before the failsafe alarm. Perfect, perfect.
움직이지 않는 시야인가 쟤네?
걔네 안 움직여.
어, 걸렸어.
뭐야? 누가 걸린 거야?
You just need to make it out alive.
언니.
나?
응. 그 사람이 고정시야잖아. 그쪽으로 지나갔잖아.
아니 벽에 붙어서 가면 괜찮다 그랬는데?
벽에 붙어서 가도 고정시야야, 거기다.
그냥 가. 어차피 뭐.
응. 됐어, 됐어. 어차피 나가면 걸리잖아.
됐어. 이 정도면 훌륭해. 어, 갑자기 아침이라고? 갑자기 밤이라고?
또 방비했어. <laughs> 원래 우리 옛날에는 되게 느린 거 타지 않았나요?
그때는 우리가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좀 귀여운 걸 타고 가자 해서 그냥 그랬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어 이거저거 해보자고 한 건데.
아. <laughs>
어.
나 운전 못해.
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.
근데 이 정도면 거의 안 틀린 거라고 사실 봐야 돼.
그치, 아까 걸린 거에 비해서는
Greatest feat of organized criminal.
우와! <laughs>
성공이요? <laughs>
<laughs> 불명예스러운.
운명이라니.
내가 만든 쿠키.
어, 너무 귀엽다. 이 안경 뭐야? 개 귀엽네.
그치?
귀여우니까.
We don't have a return
힙한 거 많아졌어.
짱 귀엽다.
policy.
이번에 나온 거야.
이게 나을까? 이게 나을까?
이토스러운.
<laughs> 네.
네가 저장해놓은 거야?
<laughs>